샬롬 아포슬 청년 여러분, 오늘은 마가복음 12장 1절부터 12절 말씀을 가지고 함께 하나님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토목공학과 출신입니다. 토목공학은 아주 큰 것들을 만들어요. 예를 들면 교량, 댐, 공항 같은 아주 큰 건물들을 만드는데요. 이 건물들을 짓는 데에 가장 중요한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바로 기초공사입니다. 기초를 잘 다지지 않거나 기둥 밑에 파일을 잘 박지 않으면은 건물의 하중을 견디지 못하고 건물은 무너질 수밖에 없습니다. 기초는 아주 중요합니다. 이 기초에 관한 개념을 가지고 한번 오늘 본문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본문 보시면은 포도원과 농부들이 나옵니다. 당시 1세기 팔레스타인 지역에는 땅 소유자와 농부의 관계가 명확했습니다. 땅 소유자는 농부에게 땅을 제공하고, 그리고 농부는 그 땅에서 나오는 곡식을 가지고 살아가는데, 그 땅 소유자에게 농부는 그 땅에서 나는 곡식을 줘야 되는 관계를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은 말도 안 되는 내용이 나와요. 뭐냐면은 땅 주인이 일을 맡긴 농부들이 마땅히 해야 될 소득의 분량을 주는 것을 바치지 않는 겁니다. 도리어 주인이 종을 계속 보내요. 한 종을 보냈더니 상처를 냈어요. 한 종을 또 보냈더니 죽여버렸어요. 그리고 다른 종을 보내니까 계속해서 그런 일들이 벌어졌다는 것을 우리가 성경을 통해서 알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은 계속해서 종들을 보내고 마지막에는 어떻게 하느냐? 아들을 보내요. 근데 성경을 보면은 이 아들의 존재를 어떻게 표현하냐면은 사랑하는 아들을. 그래서 그 사랑하는 아들을 보냈는데 이 농부들은 사랑하는 아들을 보고 네, 여기 곡식이 있습니다 라고 주는 게 아니라 죽여버렸습니다. 왜 그랬을까요? 7절에 보시면 그 이유가 나오죠. 우리가 이 상속자를 죽이면 포도원은 우리 것이다. 포도원을 차지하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어리석은 생각 아닙니까? 이 아들이 상속자니까 상속자를 죽이면 우리가 상속자가 되겠지. 말도 안 되는 생각을 한 겁니다. 실제 주인은 따로 있는데 이야기 속의 농부들은 어떻게 됐을까요? 9절에 진멸하고 포도원을 다른 사람에게 주었다고 성경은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왜 이 비유를 드셨을까요? 이 비유를 통해서 예수님은 구약에 하나님께서 보내신 선지자들과 그 예언자들을 핍박하는 이스라엘을 비유를 들어 말씀하셨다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이 나라의 주인이시다, 하나님이 진정한 우리의 왕이시다 라는 사실들을 가지고 그의 말씀과 율법을 따라야 되는 하나님의 명확한 말씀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러지 않았습니다. 자기들이 오히려 왕이고 주인인 척 행세하려 했습니다. 최근에 세례 요한까지도 죽임을 당하게 되는 그런 일들이 벌어지지 않았습니까?
그러나 주인이 아들을 보냈듯 하나님께서도 그의 사랑하시는 아들 예수님을 보내셨다는 겁니다. 근데 그것조차도 거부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 이러한 경고의 메시지를 던졌다는 겁니다. 결국 그렇게 해서 소유가 농부들에게 넘어갔습니까? 아니요. 하나님을 등지면 소유권이 유대인에게 넘어갈까요? 아니요. 오히려 그들이 거부한 예수님 어떻게 됐느냐? 10절에 보시면은 모퉁이의 머릿돌이 되었다고 분명히 말하고 있습니다. 우리가요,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을까요? 없습니다. 세상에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을까요? 아니요, no. 유대인들은 예수를 대적하고 핍박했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우리가 이겼다라고 생각했을 때 하나님 오히려 그 농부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이 죽으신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의 집의 머릿돌로 사용하셨다는 겁니다. 결국 하나님이 승리하시고 이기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그러면 하나님을 대적할 수 있습니까? 아니요. 대적한다고 우리가 이길 수 없을 뿐더러 우리를 치셔서라도 하나님은 그의 일들을 해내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분명히 말씀하고 있다는 겁니다. 우리는 우리의 신분을 명확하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누굽니까? 우리는 하나님의 종입니다. 종은 주인의 말을 따라야 합니다. 우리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신 사람으로서 그의 말씀을 따르고 마땅히 그를 우선순위 삼으며 하나님이 주관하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겁니다. 내 삶에 하나님이 주인 되지 못한 부분은 없는가? 내 삶에 내가 주인 되고 있는 부분은 없는가? 매번 고민하며 하나님께 전 영역을 맡겨드리는 자로 살아가야 한다는 것입니다. 특별히 코로나로 인해서 시간의 영역들이 그리고 주말이라는 시간이 우리에게 툭 던져져 있습니다. 이 시간을 어떻게 활용하고 계십니까? 그냥 좋다, 자유다 이러고 있습니까? 그러다 큰 코 다치죠. 하나님께 드려 하나님 바라보는 마치 해바라기 같은 그런 태도로 영적인 접속이 이루어지는 시간이 주말 시간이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특별히 오늘 주일입니다. 여러분 오후 3시에 컴퓨터 앞에 앉으십시오. 예배드림, 이게 우리의 신앙의 기초입니다. 하나님 우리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 하나님이 사랑하는 종으로 주인이 하는 말을 우리는 들어야 합니다. 그 사랑하는 아들을 아끼지 않고 우리를 세우시기 위해서 기초석 삼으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기초를 하나님 앞에서 예배드림이라는 태도를 통해서 다지고 그 기초공사를 끝낸 후에 우리를 기둥으로 삼아 하나님의 나라를 완성시켜 가실 그 하나님 바라보고 예배자로서는 귀한 하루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